박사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도 이렇게 또 질문 드릴 게 있어서 붙잡았습니다. 제가 오늘 그 열차를 타고 가다 봤는데 선로가 하나인데 열차가 양방향으로 이제 왔다도 가기도 하고 가기도 하고 운행을 하더라고요. 그리고 급행 열차도 다니고 그런 경우에는 열차들은 어떤 신호를 보고 가는 건가요?
선로가 하나인데 이 급행열차하고 일반 열차 같이 가는 경우가 있죠. 지하철 1호선이나 9호선을 보시면은 1호선 같은 경우는 이제 복복선이라고 해서 복선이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은 방향으로 두 개의 선로가 나져 있기 때문에 급행열차와 일반 열차가 방해를 받지 않고 같은 방향으로 부드럽게 갈 수 있는데요. 9호선 같은 경우는 역 간에 그 선로가 하나가 있는데 급행열차와 일반 열차가 같이 다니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각 역에 그 일반 열차가 정차할 수 있는 대피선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대피선으로 일반 열차는 정차하고 급행열차는 지나가게 되는 거죠. 단선에서 양방향으로 운행하는 것을 교행이라고 하는데요. 그런 경우에는 두 열차가 충돌을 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 역에 별도의 선로가 하나 더 있게 됩니다. 그 선로에 반대편에서 오는 열차가 정차하게 되고 진행하는 열차는 그대로 정차하거나 또는 지나가게 되는데요. 이 양방향에서 열차가 오다 보니 두 열차 간의 충돌의 우려가 있는데 그것을 막기 위해서 폐색이라는 개념을 사용해서 안전장치를 두고 있습니다. 이 폐색의 개념은 이제 열차가 한 구간에 또는 한 구간 전에 그 열차가 점유를 하고 있으면은 그 구간엔 다른 열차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는 방식인데요. 그런 방식으로 철도 열차의 그 충돌 방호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